<laughs>
홈 나왔어요?
어쩔 건데. 나이스 불사. 어! 어, 나이스. 죽을 뻔했고.
나이스.
나이스. 라마?
나이스 불사. 아니 불사가 아니라 매트릭스.
네.
<laughs>
일리아리가 어디로 도망갔는데?
여, 여, 여기 솔저. 나이스. 다 온 것 같아요. 덜덜. 오.
어머 세상에.
살려줘.
슬쩍? 슬쩍?
나이스. 아이고, 아나님 심심하시겠다.
아나가 힐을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것 같은데. 네, 몇 개 앞으로 가세요. <laughs> 바톤 터치?
근데 이게 저희 아나님이 캐리하고 있거든요, 화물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그니까요.
그럼요, 그럼요.
일 등 공신.
솜브라 원.
까비.
저 솔저 같이 볼 수 있는데.
으로.
뒤에서 솜브라가 뒤통수 때리는 중.
어, 어, 알아?
어, 넘어갔네?
어 세상에.
아, 아파.
어.
어머, 죽었네?
예, 기회다. 도망갈 기회.
네.
이거 어디야?
아오.
하트 날려줘야지.
안 돼. <laughs> 아, 열심히 살렸지만.
랜덤이 쏘리요? 저거 올 줄 몰랐네.
괜찮아요. 다음에 가면 돼요, 이거. 자, 이 층부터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에, 솔저 몰아내고 가자. 솔저 짓기. 저 못 감.
어디서 날 긁고 있는데?
방벽 빠졌어요.
땡.
거기에 솜브라 와요.
겐지님,
어.
가보자고. 어?
일리아리.
여기, 여기.
어딨지? 어? 탱커가 어디서 부비적거리고 있는데?
나이스. 여기 있네?
너 뭐야?
어, 뭐야, 꺼려.
나이스.
나이스.
깜짝이야.
여기, 여기 이 층에 매트리스 깔게요.
반가워요.
진짜님. 얍!
에이. 뭐야? 일리아리 죽으러.
<laughs>
멋있는데?
전기 마사지.
키리코, 아니, 저거, 어, 키리코. 레메, 레메.
솜브라 원.
어, 저게 안 돼?
일리아리 원.
나이스.
얘 왜 안 죽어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기 가드 올리고 있어. <laughs>
그니까요.
나이스. 열, 나이스.
아니, 오늘 뭐죠?
오.
어.
오.
야.
<laughs> 젊다.